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두 점 사이의 거리와 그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수직선을 그려달라고 되어 있네요. 수직선 그렸습니다. 자, 수직선 위에 점이 있대요. 한 점을 A라고 하고요. 다른 점을 B라고 하면, 자, 우리 이거 거리 어떻게 구해요? 눈대중으로 볼 수 있죠. 한 칸, 두 칸, 세 칸 떨어져 있네요. 그럼 거리를 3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거예요. 자, 근데 칸이 제대로 안 나와 있어. 칸이 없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리고 여기가 0으로부터, 여기를 0이라고 해볼게요. 여기를 0이라고 하면 0으로부터 3분의 22칸 떨어져 있다고 하고, 얘는 0으로부터 5분의 7칸 떨어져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칸으로 셀 수 있어요? 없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세줘요? 여기 나와 있네요. AB. AB는 여기 적힌 대로 그냥 쓰면 A 5분의 7 좌표 빼기 3분의 22를 한 것에 절대값을 씌우거나 아니면 3분의 22 빼기 5분의 7을 하면 우리가 거리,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너무나도 당연한 소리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 5분의 7칸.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칸이에요? 3분의 22칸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5분의 7, 저쪽까지 3분의 22니까 우리 여기가 궁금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를 AB라고 하면 5분의 7은, 아니, 5분의 7 더하기 길이 AB는 3분의 22가 되니까 이 친구를 어떻게 하면 넘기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여기가 마이너스 5분의 7이라고 하고 0을 이쯤에다가 한번 둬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냥 딱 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왼쪽으로 5분의 7칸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른쪽으로 3분의 22칸이네. 아, 그러면 얘 더하기 얘를 해줘도 되겠구나.
5분의 7 더하기 3분의 22를 해주면 되겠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자, 근데 왜 경우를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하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설명을 할까요? 한 번에 계산하게 할까요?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지금은 선생님이 5분의 7 혹은 마이너스 5분의 7, 그 다음에 3분의 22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줬지만 사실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친절한 문제가 많이 없죠? 그냥 아무것도 안 나오고 좌표 두 개가 둘 다 미지수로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 점을 베타라고 하고 얘 점을 알파라고 하면 알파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베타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림을 이렇게 그려놨기 때문에 알파보다 베타가 더 크다라고 인식을 할 뿐이지 사실 얘도 미지수고 얘도 미지수기 때문에 A가 여기 있어서 알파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혹은 둘 다 같은 곳에 위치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계산을 할 때 위치를 인식을 해서 양쪽을 뭘 더하거나 혹은 빼거나 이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좌표끼리 뭐 해주고 빼주고 그리고 거기에 절대값을 씌우면 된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좀 더 일반적이고 어디에서나 적용 가능하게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위치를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어떤 점이 좀 더 오른쪽에 있는지 왼쪽에 있는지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건 규칙이에요. 규칙. 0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커지죠? 자연수 혹은 정수 혹은 유리수 꼴로 계속 증가를 하잖아요. 그렇죠? 자, 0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가면 어떻게 돼요? 음수가 나오죠? 그리고 0을 기준으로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수직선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커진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값이 커진다. 그쵸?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수가 더 어떤 수? 큰 수. 왼쪽에 있는 수가 더 어떤 수? 작은 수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절대값이 나오면 굉장히 골이 아파지거든요. 왜죠? 우리 1차 부등식에서도 배웠죠? 절대값이 들어있는 1차 부등식 할 때 어떻게 했어요? 부등식 안에 있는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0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줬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절대값을 안 쓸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좀 더 간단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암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길이 구할 때는 큰 수의 좌표에서 작은 수를 빼준다. 작은 수의 좌표를 빼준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큰 수 빼기 작은 수가 음수예요? 아니죠. 양수죠, 양수. 그러니까 우리가 위치 관계만 명확하게 알고 있다면 굳이 구태여 절대값하고 그냥 작은 거에서 큰 거 빼거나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서 막 절대값에 대해서 생각할 필요가 없이 그냥 큰 수 빼기 작은 수가 곧 거리다. 이렇게 암기를 해두면 되겠습니다. 설명 끝.